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이동주라 합니다. 어, 김범준 대표님, 네, 어, 신문석으로 나와주시고요. 어, 김범준 우아한 형제들 대표님, 어, 아시죠?
네, 맞습니다.
오늘 특별히 김범준 대표님을 증인으로 요청한 것은 기업결합 심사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 공정경제협의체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음식 배달점 칠십사 점 육 퍼센트가 이번 기업 결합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반대 이유는 합병 후 독점 기업이 수수료를 올리고 횡포를 부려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우려에 대해서 김범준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짧게 핵심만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서비스와 사업이 잘 되려면 저희의 파트너인 사장님들이 정말 잘 되셔야지만 저희 서비스가 지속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월 요금 체계 개편 때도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많은 반대 의견을 들었고 즉시 철회를 했던 것처럼 저희가 단독적으로 어떤 사장님들에게 부담을 가중한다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범준 증인님, 그런 해명을 믿고 상인들이 안심을 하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상황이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옆에 계신 우리 강신본 증인님도 함께 들어주십시오. 지난해 십이월 배민과 딜리버리 히어로는 인수합병을 발표하면서 배민, 요기요, 배달통 서비스를 독자 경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로 경쟁하면서 독점 피해를 발생시키지 않겠다고 한 건데요. 제가 보기에는 벌써부터 독자 경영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세요. 노란색 그래프가 배달통입니다. 배달통만 곤두박질 치고 있죠. 점유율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전체 배달 시장이 크게 성장하는 상황에서 실사용자까지 줄고 있습니다. 그래프만 보면 쿠팡이츠가 들어와서 그런 것 같지만 그건 착시 현상입니다. 어째서 배달통의 시장 점유율만 빠지고 있는지 저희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배달통 홈페이지인데요. 앱 다운로드 메뉴 외에는 어떠한 기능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원래 이랬을까요? 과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로그인과 회원가입, 음식 주문이 모두 가능했지만 어느 순간 배달통 홈페이지는 빈 깡통이 되었습니다. 배달통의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를 보면 최신 게시글이 작년 시월에 올라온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아무런 활동도 없는 유령 계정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업데, 업데이트는 지난 삼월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리뷰에는 사용자들의 불만이 가득합니다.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달통의 홍보와 서비스 업데이트를 중단한 것은 사용, 사용자 수를 인위적으로 줄이고 있, 있다는 모습을 역력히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독자 경영입니까? 여기에서 서비스 간의 경쟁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인위적으로 배달통의 점유율을 조정해서 기업결합 심사에서 유리한 조건을 만들려고 한 거 아닙니까?
네, 이 답변은 제가 드리는 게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어, 질문을 다 드리고 답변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배민과 요기요만으로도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단순히 배달통 점유율을 낮추는 것은 심사에 별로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왜 배달통의 점유율을 인위적으로 주저앉혔을까요? 기업결합 심사에서 점유율만큼 중요한 기준은 바로 신규 업체의 시장 진입 가능성입니다. 조성옥 공정거래위원장도 경쟁자의 신규 진입 가능성 또한 엠앤에이 심사 기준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저는 배달통의 인위적인 점유율 하락은 바로 이 점을 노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달통은 쿠팡이츠가 런칭을 하기 전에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쿠팡이츠는 시장 진입 후 팔 개월 동안은 점유율 일 점 오 퍼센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배달통의 경쟁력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면서 쿠팡이츠가 치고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쿠팡이츠가 배달통을 밀어낸 것이 아니라 배민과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달통을 인위적으로 주저앉히고 쿠팡이츠를 끌어올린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배달의 민족과 딜리버리 히어로는 지금까지 수차례에 걸쳐 합병 후에도 세 개의 배달앱은 경쟁을 할 것이니 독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왔습니다. 지금 배달통의 상황을 보세요. 저게 독자 경영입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인위적으로 시장을 조작해서 국민들이 배달의 민족과 딜리버리 히어로의 약속을 믿을 수나 있겠습니까? 배달의 민족은 또한 비마트를 출시하면서 배민 라이더스 음식점의 주문을 차단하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배달통의 점유율 하락 과정은 언제든지 기업 내부적으로 다른 서비스 운영을 간섭하고 인위적으로 점유율 조정이 가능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이 분통을 터뜨리는 이유는 이러한 기업의 막강한 지배력을 몸소 실감했기 때문이고요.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의 횡포를, 기업이 횡포를 부리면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사실을 새삼 생생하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업이 합병하여 시장을 완전히 장악해버리면 그 갑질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나와 계신 우리 김범준 대표님하고 강신봉 예, 두 분께 독자 경영 약속을 깬 이유와 배달통의 인위적인 점유율 하락에 대해서 어, 답변을 어, 요구합니다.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이 부분은 딜리버리 히어로 코리아 대표 강신봉 제가 답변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숫자를 보면 어, 좀 긴 시계열의 숫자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배달통이 이천십구 년, 어, 이천이십 년 저희가 이, 이천십구 년 말에 발표 이후에부터 어, 작아진 것이 아니라 배달통은 저희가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계속 유지하는 전략을 가지고 스테이 유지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었고, 요기요의 대신 요기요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 위 사업자와의 경쟁에서 두 개의 앱을 똑같이 투자한다라는 거는 전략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판단이어서 저희는 그거보다 경쟁력이 있는 요기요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대신 배달통은 유지하는 전략을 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이천 현재까지 점진적으로, 어, 배달통은 사실은 성장을 못하고 있었고 그리고, 어, 하락하는 추세였습니다. 오히려 하락의 그 퍼센티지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더 많은 하락을 했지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는 사실은 거의 그 현상을 유지하는, 실질적인 주문수를 보면은 현상을 유지하는 그러한 그 상황입니다. 점유율은 다른 업체들이 빨리 컸기 때문에 요기요나 배민이나 쿠팡이츠가 빨리 컸기 때문에 그런 그 모습으로 보여진 것 뿐이고요. 공정위에서는 이런 것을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자세하게 시-, 어, 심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자료에 월별 이천십칠 년, 아니 그 이전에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월별 주문수, 그리고 배달통의 전략, 요기요의 전략, 모든 세세한 자료를 공정위에 이미 제출을 했고, 공정위는 이를 바탕으로 해서 과연 이것이 맞느냐 하는 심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제가 지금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이것이 그 저희가 배민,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민 인수를 하기로 한 이후의 결정 사항이 아니라 그 이전 이 년부터의 전략적인, 어, 결과라고 한, 란 점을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범준 증인 발언하시겠습니까? 아까 발언을 요청하셨죠? 예, 말씀하십시오.
아니요, 저는 뭐 배달통 관련해서는 어, 저는 이 자리에서 강신봉 대표님을 사실 처음 뵙고요. 네. 그 양사가 서로 그런 부분 관련 얘기한 적도 없고 또 배달통과 관련해서 어떤 전략을 갖고 있는지는 제가 전혀 파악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들은 게 처음이고요. 그래서 제가 더 추가로 말씀드릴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두 분. 아, 다음, 음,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양금희 의원님, 이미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사태를 예감하고 오전 질의를 줄이시고 충분히 쓰시라고 했는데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뭐 이왕 하셨으니 일 분 더 드리겠습니다.
예, 좀 그 원래 증인 신청을 김범준 대표님이 아니라 어, 김범준 대통령이 여기 자, 자진해서 오시기로 한 거고요. 예, 실제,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저희들이 아까 얘기했던 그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 그 다음에 배달통, 이렇게 삼자 간에 어떤 어, 조작에 의해서 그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에 대해서 어, 서로의 소통을 했다는 부분들을 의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같이 이제 어, 불러서 얘기를 좀 들었는데요. 하나는 시, 그 그래프를 정확히 보시면 이천십구 년 기업결합과 관련된 신청은 이천이십 년도 사월 달에 하셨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합병을 모색한다라는 언론 발표를 연말에 했습니다.
일 분 더.
그거를 그 직후에 바로 배달통만 꼬꾸라진 겁니다. 매출이. 그리고 전혀 그 관리가 안 돼 있는 것들이 그래프를 통해서 본 거고요. 그에 대해서 우리 강신봉 대표님의 발언은 좀 더 부정확한, 오히려 좀 의혹을 증폭시키는 발언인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많은 의혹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상임위 어, 자체 내에서 한 번 더 이런 부분들을 더 깊게 들여다보고 가능하면 저희가 어, 이후에 이 부분들을 좀 시간을 내서 어, 불공정한 결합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좀 진행을 할 것을 우리 위원장님하고 위원님들하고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발언하십시오.
그 정확하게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천십구 년도 말 이후의 상황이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 일월부터의 상황임을 명확하게 제가 답변을 드립니다. 만약 제 답변에 그 잘못이 있거나 그리고 제가 위증을 했다면 그거에 대한 그 처벌은 당연히 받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양금희 의원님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